퍼방이 어, 승률 50% 이상 그러니까 약간 잘하는 사람만 만드는 방 잘하는 사람만 오라는 방 중수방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퍼, 오십, 퍼. 이렇게 적어놓을 오십 프로 이상만 받는다. 육십 퍼, 육십 프로 이상만 받는다. 이런 느낌. <목소리> <목소리> 투스인가? 일단 투스는아삼플 <목소리> 이상 메카 하는 거데재 Welts 아, 어, 이거 뭔 조합 보여드려야 되지? 자, 일단, 메카 가셨을 때, 투투스 이상 있다. 그러면 은 무조건 몰포. 무조건 몰포 체크하셔야 되고. 몰포 없다. 그럼 이포. 크로브가 왔는데 방해 안하고 빨리 나가잖아요 보통 몰퍼 아니면 입퍼둘중하나예요 여기 몰퍼하고 있네 하고있습브크고 <목소리> Right away, sir. Right away, sir. Commander. Order, Captain. Reporter for duty. Right away, s i Oh, yeah, I'm not s I read you. a f f i r m t i I read you. Roger t h a I read you. i s e r i o u c h e c k up and report f t y d e r c a n Roger t a t Yes, sir. 어, 약간 나 혼자 손빨무로 갈까? 삼토스랑도 나 혼자 손빨무 레이스 탱크, 그러니까 탱크는 이제. 보내주면서 무한헬프 플러스 이제 공격은 레이스로만 레이스형 잘하고 둘다 잘하네? 이판 재밌겠는데?

레 e 오케이 레 k 무조건 강 나오면 레 u 무조건 해야 돼요. a 이스이유 이유가 하려고 하는 하데이데 이걸 n a c You're ready to roll out. I'm listening. Or Input coordinates. Destination. I got it. Yes, sir! Destination! Input coordinates. Destinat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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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ahead, HQ. I'm listening. Destination. Input coordinates. Ready to Destination. roll. Input coordinate. Ready to Destination. Input coordinates. Go ahead, HQ. Destination? Destination? Hang on, go. go ahead, HQ. Destination. On, list. Destination? Destination? Hang on, sure, sir. Yes, sir. Input, way, her, sir. On Input Yes, sir. Go ahead, HQ. Go ahead, HQ. In transit, HQ. 이게 종족 분리하고 r d 게3 a 스일 때는 아, 이 움직임이 너무 중요해요 근데 이게 어려운데 o o r d i n a t e i n 이 u t 자 o o 이 d i n a t e i n p u 드라군 졸로 움직이는 거 그럼 또 저, 저한테 오죠 드라가 안 보이면 무조건 저한테야 웬만해선 저한테로 생각하신대요 이게 저한테 안 와도 네 9시 같은 경우는 제가 바로 보낼 수 있으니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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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시 다시 3시 다시 3시 또왜 다시 9시? 어디야 어디야! 다시 9시 다시 9시 다시 9시 9시 절대 안들릴것 같은데 질럿 위주로는 거의 지옥이야! 이 사람들아 거의 지옥이야

이게 팀풀이지. 이게 팀풀이지. 자, 보시면은 팩토리 같은 게 많이 없어도 되죠? 두 개만 있어도 돼, 두 개만. 여기 잘 막아주면은 팀원 형들이. 여기 딱두 개. 공격 갈 필요도 없지. 그리고 지금 밑에서는 어쩔 겸 모르니까, 레이스 위로 미리. 함토세, 뭐. 그냥 미네, 어, 미네랄만 빨고 있어야지, 그냥. 러시 넓고 있었으면 대박인데. 아, 어, 없어도 막을라나? 박인네러이스인이스 이 공방에 지금 저 부대정 해 다해 놓는 사람이 있어. 저 귀찮은 거를. 저 부대정 해서 빼는 은지임이지 저거. 어 이러면 해까지 갈게요. 해까지 가도되겠다 해까지 가도 맛있겠다. 이거는 배스리랑 헤기랑 아 원래 포기하고 다 같이 갈게요. 같이 가는 게더맛있겠는데 제지도 오무많나생각을안 어, 하고 있네. <목소리> 여기서 아 여기서 상대가 샘포요. 여기서 산토 샘포 면더 좋지. 상대 지금도할거 없는데 더 천천히 샘포를

오, 그냥 하자. 오. 어, 떻 <laughs> 아이씨 개돌! 뭐 야, 지금 다 없이. 아니, 시는 깎고. 업그레못는데 어? 多谢，刘国灿。 형들, like 형들도 잘 크긴 했네. 오케이. 아 나도 이핵한번 쏴야 되는데.

갈 <뭐라> 안되겠다 갈색 안 전쟁이다 <뭐라> 갔나? 엑지 Transmit coordinates. coordinates. Go official. ahead. go ahead. Command. <laughs> go ahead. Affirmative, sir. headquarters. Commencing. Greetings, Command. Go ahead. Have you <laughs> 이페시스 오버드라 야 오버해 그 백날 싸워라 거기 죽나 그게 아프다 9시 온다 9시 온다 아우 어, 잠깐만 다시 교육하고 올게 네 갈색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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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합니다. 세 방에 아두 방에 당첨 되셨습니다. 아네 우리팀 너무 잘하니까 재밌다. 잘하니까 너무 잘해. 상대도 잘하, 잘했네, 근데.